최근 개봉한 영화 선재 업고 튀어 위 윤종호 감독이 팬들과 매체에 큰 놀라움을 안겨줬다. 영화 촬영 중에 벌어진 이야기와 배우들 간의 관계에 대한 비하인드를 공개하면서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윤종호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변우석과 김혜윤이 사랑에 빠진 줄 전혀 몰랐다 며 웃음을 자아냈다. 그는 두 배우의 자연스러운 케미스트리와 연기력이 영화에 큰 힘이 되었다고 말했다. 그들은 정말로 프로페셔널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작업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들의 관계에 대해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선재 업고 튀어는 두 배우의 첫 협업 작품으로 개봉 전부터 많은 기대를 모았다. 영화는 선재, 변우석분과 그의 친구 김혜윤분가 함께 겪는 모험을 그린 코미디 드라마로 관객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두 배우는 촬영 내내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며 영화의 성공에 큰 기여를 했다. 이로 인해 팬들은 그들의 실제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갖게 되었고, 윤종호 감독의 발언은 이런 궁금증을 더욱 자극하게 되었다. 윤종호 감독의 고백 이후 많은 팬들은 변우석과 김혜윤의 관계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팬들은 정말 아름다운 커플이다. 두 사람이 함께 행복하길 바란다. 이제 영화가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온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이들을 지지하고 있다. 한 팬은 영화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케미가 진짜였다는 사실이 놀랍다 며 앞으로도 두 배우가 함께하는 작품을 기대한다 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이제 변우석과 김혜윤이 실제로도 커플이라니 너무 귀엽다 며 이들의 관계를 축복했다. 변우석과 김혜윤은 이번 논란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두 배우의 소속사는 두 사람이 매우 친한 동료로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며 영화 촬영을 통해 더욱 가까워졌다 고 전했다. 팬들은 두 배우의 관계에 대한 공식 발표를 기다리며 이들의 향후 행보에 주목하고 있다. 선재 업고 튀어는 현재 극장에서 절찬 상영 중이며 변우석과 김혜윤의 멋진 연기와 윤종호 감독의 탁월한 연출력이 빛나는 작품이다. 팬들은 앞으로도 두 배우의 행보와 그들의 작품을 기대하며 이번 인터뷰를 통해 새로운 이야기거리를 얻었다. 변우석과 김혜윤의 연애설로 시작된 이번 논란은 오히려 이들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두 배우는 이번 기회를 통해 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게 되었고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그 사랑에 보답할 예정이다. 윤종호 감독의 깜짝 고백은 영화 선재 업고 튀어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였으며 변우석과 김혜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앞으로도 이들의 멋진 활약을 기대해본다.